반갑습니다. 다산스카이입니다. 오늘은 나무 와이어 교체 작업을 하러 왔습니다. 소나무 와이어 교체 작업. 너무 오래되다 보니 와이어가 녹이 많이 슬어서 텐션도 한 다시 보고 와이어도 새로 교체하는 작업입니다. 이 작업은 크게 뭐 그거 한 건 없습니다. 지금 현장은 좋아서 현장은 따로 뭐 말씀드릴 건 없고요. 요 한 방에 지금 나무가 둘, 셋, 다섯 그루가 있는데 다섯 그루가 한 번에 보이는 곳에 자리를 잡으면 됩니다. 자, 한 번에 이렇게 하면은 한 번에 보이시죠? 이게 지금 차 센터입니다. 또 센터에서 한 번에 보여야 앞쪽 뒤쪽에 있는 나무를 한 번에 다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. 혹시 가리는 나무가 있으면 한 번에 작업하기가 힘듭니다. 가능한 이렇게 봤을 때 한 번에 다 보이는 위치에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. 이상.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작업자들 특성을 빨리 파악하셔야 됩니다. 작업자들이 말을 안 해도 알아서 천천히 뭐 작업하는데 불편하지 않게 천천히 움직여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, 아니면 딱 신호에 맞춰서 해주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어떻게 파악하냐면 처음에 한번 작업자가 뭐 멀리서 팔을 뻗어서 작업하는 쪽 하고 있다. 그러면 천천히 붙여주시면 됩니다. 천천히 붙여주다 보면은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소리를 치십니다. 스톱! 하고. <laughs> 하지만 그걸 뭐 그렇게 싫어하지 않으신 분들은 말씀을 안 하십니다. 아, 그러면 말이 없다. 그러면 움직여줘도 된다는 얘기니까 그럴 때는 천천히 급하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. 그럼 타신 분들이 놀래니까 진짜 거북이처럼 못 느낄 정도로 그냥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할 정도로 천천히 움직여 주시면 이상 없습니다. 그리고 신호를 다음 위치로 신호를 받고 이동하게 될 경우에는 신속 정확하게 빨리 파악하셔야 됩니다. 이 작업자가 뭘 원하는지.
그리고 와이어를 푸는 작업이니까 이 작업자가 편한 위치로 높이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. 편한 위치요. 이 정도면 적당한 위치, 편한 위치겠다 싶을 정도로 올려주시면, 그게 너무 높으면 내리라 할 것이고, 낮으면 조금 더 올려달라 할 겁니다. 그 정도는 신호에 맞춰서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. 이상.